안녕하세요. 신웅산입니다. 방송 시작합니다. 오늘은 어디로 가볼까요? 네, 서울 종로 3가에 있는 낙원상가로 가보겠습니다. 사실 제가 소개할 먹거리는 그 낙원상가 지하에 있는 국수집이에요. 제가 자주 갑니다. 그러나 낙원상가를 또 둘러보지 않을 수 없죠. 제가 거기 가끔 가는 이유는 악기를 사러 또는 쇼핑을 하러 갑니다. 거기에는 뭐 이렇게 이제 2층에 올라가면 뭐 기타, 또 색소폰, 뭐 다른 관악기 이러한 것들이 쭉 진열이 되어 있고요. 피아노도 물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음향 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옛날에는 사람이 버글버글 했습니다. 발 디딜 틈도 없고요. 제가 가는 단골집에 그 직원이 이렇게 손님을 응대하기 위해서 제가 가서 이제 앉거나 또는 커피를 대접하거나 하죠. 근데 사람이 많아서 그럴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. 그때는 그랬습니다. 그때라고 하는 것은 한 10년 전이죠. 상당히 오래됐으니까요. 근데 지금은 거의 손님이 없어요. 그 통로에 이제 이렇게 뭐 점포들이 쭉 있었습니다. 근데 거기가 많이 없어졌어요. 다시 말해서 변두리로 간 겁니다. 그냥 창고형 매장으로 간 거예요. 그게 이제 임대료도 싸고요. 그냥 창고 가지고 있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인터넷으로 장사하는 거죠. 그렇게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자영업자들이 점점 힘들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. 변두리 창고 매장으로 가서 이렇게 장사하는 게 훨씬 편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앞으로 많이 그렇게 바뀌고 있죠. 그래서 뭐 이렇게 온라인으로 이제 판매하는 것들, 뭐 요즘에 빨리빨리 배송이 되고 뭐 전날 주문하면 그 다음날 아침에 문 앞에 신선한 채소 이런 것들이 배달이 되어져 있고요. 어쨌든 뭐 좋은 세상에 살고 있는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.
거기 제가 이제 가끔 가는 이유는 물론 이제 악기를 쇼핑하러 가기도 하지만 그 다음에 이제 꼭 가면 그 주변에 이제 식당들이 있어요. 돼지국밥 또는 뭐 소머리곰탕 이런 걸 또 선짓국, 네, 이런 걸 파는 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거기 지하에 가면 국수집이 있습니다. 국수. 제가 국수를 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거기 지하에 꼭 들르죠. 한 여섯, 일곱 개의 국수집이 있던가요? 이렇게 밀집이 되어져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막걸리 소주도 팔아요. 그래서 그 막걸리 안주로는 뭐 돼지 족발, 그 다음에 닭곰탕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파는데 제가 뭐 거기 가서 술을 먹기 위해서 가는 건 아니고요. 그냥 국수, 네, 국수가 참 맛있습니다. 세 가지 국수를 파는데 칼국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비빔국수, 잔치국수 이렇게 팔죠. 그 전에는 잔치국수를 많이 먹었는데 제가 단골로 가는 집이 있습니다. 그 집에 가면 꼭 비빔국수를 먹어요. 그렇게 뭐 맵거나 짜지 않고요. 그냥 시원하게 겨울에도 비빔국수를 제가 이제 먹곤 하는데 싸요. 값도 참 싸죠. 그때 잔치국수가 3,000원 하던 것이 지금은 좀 올라서 4,000원 받던가요? 그리고 비빔국수 5,000원이고요. 칼국수는 제가 먹어보진 않았습니다. 거기서 비빔국수를 좀 먹어봤죠. 그게 꼭 거기 가면 이제 쇼핑 후에 그리고 이제 악기를 사거나 하고 나서 아니면 뭐 쇼핑하기 전에 이제 거기를 들려서 점심을 때우고 국수로 때우고 그리고는 이제 올라가서 쇼핑을 하기도 합니다. 네, 정말 맛있어요. 바로 삶아서 주기 때문에 참 맛있습니다. 쫄깃쫄깃하죠. 네, 그래서 뭐 이렇게 삶아서 뭐 오래 두거나 하면 불잖아요. 근데 거기는 아주 신선하고요. 쫄깃쫄깃하고요. 입안에서 뭐 척척 감긴다고 할까요? 그렇게 꼭 그 국수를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거기를 가죠. 네, 군침이 돕니다. <laughs> 또 한번 가야 되겠어요. 네. 이제 그 근처 가면 뭐 점심 때쯤 되면은 그 밖에 나오면 이제 그 돼지국밥집들이 쫙 있습니다. 그 탕이죠, 탕. 근데 자리가 없습니다, 거기는. 네, 그리고 제가 이제 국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국수를 먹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밖에 나가서 그 밖에 근처에 있는 그 돼지국밥도 가끔 먹기도 합니다.
가끔 먹기도 해요. 어느 집에 가면은 자리가 없어요. 일찍 가거나 늦게 가거나 해야 되고요. 점심시간 뭐 임박해서 가면 빈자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 자리 잡기가 쉽지가 않죠. 그래서 그 옆에 가면 이제 자리가 있는데 맛은 괜찮아요. 거기도 괜찮은데 그리고 서비스로 꼭 이렇게 뭡니까 그 눌린 고기라 그럽니까? 눌린 고기, 네. 돼지고기 이렇게 소고기 눌린 건가요? 뭐, 있죠. 왜. 그게 이제 서비스로 나오죠. 그럼 이제 그걸 참 맛있게 먹기도 하고 그러는데, 어쨌든 오늘은 제가 국수 이야기를 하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네, 맛있는 국수. 꼭 하면 비빔국수 내지는 잔치국수를 먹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이제 반찬 가게들이 있고요. 과일 가게들이 있고요. 그리고는 뭐 이렇게 뭡니까? 그 국수집이 한 여섯, 일곱 군데가 이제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. 근데 꼭 한 군데만 가죠. 다른 데 이렇게 가지지 않아요. 그래서 거기 이제 노인들이 많아요. 종로 3가 하면 노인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노인들이 많고, 그 밖에 나가면 뭐 정말 1,500원, 2,000원 하는 그런 선지국밥 이런 것들도 있어요. 그래서 가끔 이게 매스컴에 나오기도 하죠. 유튜브에 이게 올라오기도 하고요. 이렇게 어르신들을 접대하기 위해서 싸게 파는, 물론 이제 김치 하나에 밥 말아서 이렇게 나오는 그 토렴이라고 그럽니까? 이렇게 뜨거운 국물 부어서 이렇게, 네, 저기, 밥을 좀 뜨겁게 하는 뭐 그런 것들. 이제 그런 것들도 있고, 근데 거기도 빈자리가 없습니다. 네, 빈자리가 없어요. 어쨌든 제가 이제 오늘 낙원상가의 기타나 다른 음향시설, 악기, 제가 기타를 거기서 샀고요. 음향시설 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뭡니까? 프로젝터입니까? 빔 프로젝터. 거기서 나와서 이렇게 설치하기도 했고요. 그 다음에 기타 외에도 이제 그 팬플룻, 네, 그런 것을 거기서 사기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피리나 이런 것들, 국악기 이런 것들은 또 국악기 판매점에 가야 돼요. 근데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 골목에 보면 이제 한 군데가 있는데 거기 가서 이렇게 좀 쇼핑을 제가 하기도 합니다. 그러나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것이 이제 나타나고 그러면 그냥 뭡니까? 그 인터넷에서 사요. 인터넷에서 그냥 사도 뭐 큰 문제가 없더라고요. 뭐 전부 수제로 하는 거라, 뭐 학생들 연주용으로, 연습용으로 나오는 그런 것들도 있죠. 그러나 이제 그러한 것들은 뭐 좀 저한테는 좀 어울리지 않죠. 네, 그래서 오늘 어쨌든 낙원상가 지하에 있는 국수, 비빔국수, 잔치국수, 또 이런 것들을 제가 꼭 소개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그쪽에 가면 꼭 들르는, 그것을 오늘 얘기해 봤습니다. 오늘은 그냥 원고 없이 제가 가는 곳, 그래서 자연스럽게 진행을 할 수가 있었고요. 내일도 또 이 시간에 괜찮은 것, 맛있는 음식 소개하려 합니다. 참 갈 곳이 많죠. 이제 나이가 먹고 하니까 찾아다니기가 쉽지 않은데 참 가고 싶은 데가 많습니다. 제가 이제 집이 경기도이거든요. 그래서 경기도만 해도 꽤 많죠. 네. 자, 오늘은 이쯤에서 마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좀 더 맛있는 거, 맛있는 음식 가지고 또 찾아뵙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